고민채신소 함께해 주실 두 분 나와계십니다. 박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렇게 옷이 멋있어요.
아, 멋있어요?
예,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아니요. 네, 아닙니다.
아, 정말요?
네.
일부러 이렇게 입고 오신 거예요? 저희 방송을 위해서요?
아, 사실 제가 유일하게 하는 일이 이거밖에 없어요.
네. <laughs>
<laughs> 일할 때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입고 다녀요. 조미영 씨. 회사를 나올 때는 다 이렇게 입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국민통일방송이 저는 이제 제 일터라고 생각해서 오늘 이렇게 멋있게 한번 입고 왔습니다.
네.
네.
정말 잘 어울리시고요.
아, 그래요?
이 영화 속에서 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영광입니다. 또 오늘 이런 칭찬을 이렇게 사람 좀 보면서 얘기해 주세요.
네. 그 영화 속에서 왜 어두운 데서 일하시는 분들.
<laughs> 아, 지금 밝은데 지금 오늘 처음 나왔어요.
네, 네.
지금 <laughs> 집에 있다가.
<laughs> 자, 그리고 와, 이분 저희 한번 출연을 해주셨는데 그 영상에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고 저희 얘기는 댓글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분위기가 너무 그렇죠. 네. 저희 어떻게 할까요, 이제? 근데 또 불렀어요.
이분 얘기밖에 없더라고요.
저희 이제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영상 속에서?
네, 그래서 저희가 재청했습니다. 재청.
아, 재청!
재청.
2부 재청.
네, 자, 이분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정 씨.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영상에 정말 호응이 좋았는데 한 번 더 인사를 해주시죠.
<laughs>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맹산처녀 강은정입니다.
아유.
아, 영상에 댓글을 너무 잘 달아주셔서 매일매일 힘을 얻고 오늘도 죽기 살기로 고민채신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마음 다짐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 저기 잠깐만요. 아까 <laughs> 댓글 안 보셨다고 <laughs> 자기 안 본다고 얘기해놓고 또 이렇게.
네.
아니, 보긴 봤는데 어떻게 봤냐면요.
아, 좋은 댓글만 보시는구나. 힘이 되는.
무서우니까 일단은 이렇게 봤어요.
<laughs>
그러면서 안 좋은 건 올려버리고.
이렇게 보다가 뭔가 느낌이 안 좋으면 딱 올리고 마음의 다짐을 했어요. 그래, 이거는 훈계야. 훈계가 있어야 내가 발전하지 하고 또 봤어요. 근데 정말 악플은 없었습니다.
네.
아, 다행히 악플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은정 씨 오늘 의상이 정말 화려하십니다.
네, 아니 정말
멋있어요. 오늘 조미영 씨 저기 혹시 밖에서 무슨 홧김 내다가 오셨어요?
아니.
<laughs> 너무 비교가 되니까 같은 공간에 있는 게 미덥지가 않아요 지금.
아니. <laughs> 일단 제가
근데 언니 조금 오늘
후줄근하네요. <laughs>
<laughs> 아,
네, 좀 많이 당황스럽네요.
네.
진짜. 아니, 두 분이 이렇게 차려입고
그러니까요. 저희가 더
네,
오실
당황스러워요.
저는
거면 그래도 사전에 좀 얘기라도 해주시면.
원래 약속된 거잖아요. <laughs> 아니 뭘 옷을 이렇게 입읍시다 약속을 하고
그게 언니
네,
와야 됩니까?
저는요 이게 정말 예의를 갖추고 입고 온다고 입고 왔어요.
네.
아니 예의가 없단 얘기예요? 아, 저희 조미영 씨 예의가 있어.
아니, 유성 씨 그렇게 말하면 아니, <laughs> 그럼 제가 뭐가 됩니까?
그러지 마세요. 네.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 제 마음은
그래요.
지금 제가 뭐가 됐어요, 제가.
이 방송이 뭐 보통 방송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남북한의 청소년의 그 화합의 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네, 네.
언제 우리 방송이 청소년 항아비장이 됐어요?
아니 어쨌든 <laughs> 이거 편집해 주십시오.
아우, 정말.
<laughs> 악플 달리겠습니다.
꼭 이런 건 편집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악플 좀 얻어 가셔야 돼요.
정말 오늘. <laughs> 네.
너무 좋은 얘기만 들으셔가지고.
아, 사실은요, 자꾸 이게 얘기가 같은 걸 말해서 미안한데 제가 저번에 나온 방송을 봤어요.
네.
네.
근데 야, 이게 얼굴이며 옷차림이며 우리 너무 예쁜 언니 옆에 서니까 제가 이렇게 좀 살짝 기가 죽더라고요.
이때까지 무슨 얘기를 해놓고 또 그렇게 <laughs> 매듭을 지으시려고.
<laughs> 그래서 아니 정말로
네, 이렇게 그렇게 포장해봤자 다 의미 없고요.
네.
아까 본인 뭐라고 하셨죠? 자기는 되게 예의를 갖춰서, 예, 입고 왔고, 네, 저는 정말, 네,
예의를 갖춘 옷. 저희는 이렇게 예의를 갖춘 옷인데, 아, 그렇지 않다라는.
아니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된 거죠.
예의가 1도 없는 사람이다.
예의도 갖추고 이제 조금 꾸미기도 한 거죠.
네. 네.
어떡합니까, 우리 조미영 씨.
예의도 못 갖추고 꾸미지도 못해서 정말 죄송하다라는 <laughs> 말씀. 네, 저는 옷은 못 갖췄지만, 네.
근데 제가 또 이렇게 한번 또 매듭을 한번 지어볼게요.
네, 네.
네.
<clears throat>
어떻게 좀 해보세요.
네. 아니, 옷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쁘시잖아요.
<laughs>
네.
뭐 상관 있습니다.
얼굴이.
요건 약간 저를 이렇게 좀 악플로 이렇게, 예, 공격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네. 아니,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악플에서 구원하려고 하는 거죠.
자,
아, 그래요?
돌팔구입니다.
네.
넘어갑시다.
자, 여러분.
날밤새 같습니다. <laughs>
그럴까요?
이렇게 또 바로 딱 끊어주시네요.
그래, 아니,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진짜 게스트분들은 정말 이렇게 대단한 분들만 오시는 것 같네요. 자, 그래요. 저희 오늘 세 명이서 <clears throat> 옷의 화합은 잘 안 됐지만 <laughs> 마음의 화합을 해가지고 오늘
아, 네.
네.
고민 사연도 잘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연이 들어왔는지 일단 사연부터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전 대한민국에 온 지 7년 된 탈북 여성입니다. 저에게는 하나원에 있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동생이 있는데요. 아파트도 같은 근처로 배정받아 친자매처럼 서로를 챙기며 지내는 사이입니다. 그런데 요즘 그 동생이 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동생이 이렇게 괴로워하는 건 바로 남자친구의 가족들 때문인데요. 동생은 몇 년 전 서울 사람과 만나 연애를 하게 됐습니다. 알콩달콩 연애를 하다가 얼마 전 결혼까지 약속을 했는데요. 저는 밥까지 같이 먹으면서 축하해줬는데 며칠 뒤 동생이 퉁퉁 부은 눈으로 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
언니, 나 이제 어떡하면 좋아?
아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언니, 오빠네 부모님이 우리가 결혼하는 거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하신대.
아니 왜 부모님을 만나는 봤어?
만나주지도 않으셔. 내가 탈북자인 게 마음에 안 드시나 봐. 언니, 나 이제 어떡해.
주변에서 이렇게 비슷한 이야기를 들은 적은 있지만 가까운 사이에서는 처음 겪는 일이라 뭐라 말해줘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동생과 함께 울어주는 일뿐이었는데요. 그렇게 며칠이 지난 뒤 동생은 고민 끝에 남자친구와 헤어지기로 결심했습니다. 동생은 독하게 마음을 먹고 남자친구와 연락도 끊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절대로 헤어질 수 없다며 동생에게 매달렸습니다. 매일 집 앞에 찾아와서 기다리기도 하고 부모님이 반대하면 우리끼리 결혼하자라며 동생을 설득했습니다. 결국 남자친구의 절절한 사랑에 동생도 마음을 돌렸는데요. 두 사람의 마음은 오히려 더 단단해진 듯 보였습니다.
남자친구가 동생을 아껴주는 걸 보면 저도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부모님의 반대를 두 사람이 잘 이겨낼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부모님의 반대에도 결혼하려는 남남북녀 커플, 저 응원해줘야 할까요? 아니면 말려야 하는 걸까요?
네. 지금 보니까 이게 남자분의 마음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여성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고 부모님이 지금 반대를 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예. 사실 결혼이라는 게 진짜 뭐 부모님, 주변 친구들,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 그런 정말 축하받을 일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운 아니 그 시댁 어른들이 지금 <clears throat> 그렇게 완전히 완강하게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근데 저는 좀 반대하는 이유가 조금 와닿지가 않네요.
네.
만약에 뭐 이렇게 사람이 마음에 안 든다던가 성격이라든지 뭐 외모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반대를 하는 경우들이 좀 많잖아요.
음. 음.
뭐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 배경이라든지.
네, 예.
근데 아니 탈북민이라고 뭐 그렇게 모난 게 아니지 않나. 그것 때문에 이렇게 두 사람을 갈라놓는 거는 저는 조금 이해할 수가 없어요. 네.
저는 더 이해가 안 되는 게 아예 만나주지도 않잖아요.
아, 예. 어. 네.
뭐 시어머니 되실 분이 뭐 아드님이 그렇게 뭐 모든 어머니들에게 아들은 다 그렇죠.
음. 내 아들이 제일 잘났죠.
근데
예.
<clears throat>
만나도 안 주고 그렇게 한다는 건 이거 시어머니가 너무 극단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근데 사람마다 다 자기가 갖고 있는 뭐 가치나 신념 같은 게 있잖아요. 누구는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거를 또 어떤 사람은 그게 정말 극도로 싫은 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 그 시어머니 입장을 우리가 다 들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도 분명 이렇게 반대하는 이유가
네.
있겠죠.
뭔가가 있을 수는 있는데 주변에서 혹시 이렇게 뭐 두 사람은 서로 좋아하는데 좀 주변의 반대 때문에 결혼이 엎어지거나 힘들어하는 경우를 본 적이 있나요?
네. 많이 봤죠.
저는 두 가지 케이스를 다 봤어요.
음.
그러니까 반대를 했어요.
네.
시부모님이 반대를 했는데 이제 그냥 우리끼리만 잘 살면 되지, 우리 사랑만 변하지 않으면 되지 했는데 사랑이 변하더라고요.
음. 네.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laughs> 깜짝이 놀래라.
<laughs>
어떻게 사랑이 편하니? 하면서 헤어지는 분들 봤거든요.
아.
근데 또 그 외에 정말 너는 내 아들 만나려고 탈북했어 이러면서
<gasps> 감동이다.
어휴.
어머, 세상에.
제가 지금 그런 시어머니를 만나고 싶습니다.
아, 만났다는 게 아니고요.
아, 만났다는 얘기가 아니라요.
<laughs>
아니, 자꾸 여기 와서 본인 하고 싶은 거 이렇게 자꾸 얘기 좀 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laughs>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고민에 집중 좀 해주세요.
잘 들어주세요.
<laughs> 네네.
아직 안 끝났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정말 반찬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다 챙겨가지고 아주 그냥
알겠습니다.
어.
부러워 죽겠어요. 제 친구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아. 음.
이번 달에 2명이 결혼해요. 제가
어휴.
네.
축가를 불러야 되는데 진짜 부러워 죽겠어요.
아, 저 알아요. 예. 두 명이 결혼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진짜 집도 사주고.
어, 어,
어휴.
네.
<laughs> 부럽네요.
예.
그게 부러워요? <laughs>
<laughs> 아,
아니요, 다 부러워요.
결혼하는 게 부러워요? 집 사는 게 부러워요?
갑자기.
지금?
뭐 결혼은 여기서 제 결혼 얘기는 빼고요.
<laughs>
어쨌든 저는 두 가지 케이스를 다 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참 안타깝네요.
네.
은정 씨가 봤을 때 만약에 이게 본인이 만약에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 이러면 사랑이 더 먼저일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이런 반대하는 시부모님들의 어떤 생각을 본인이 이해하고 좀 헤어지려고 마음을 먹을 것 같아요?
저는 두 가지를 시도를 할 건데
어떨 것 같아요? 네.
네.
저한테 이런 상황이 닥쳤다면 시어머니를 만나서 일단은 나에 대해서 왜 반대하는지 들어보고 그렇게 하고 제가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다는 거를 시어머니한테 이렇게 보여줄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야기로 해서 시부모님을 설득하고 마음을 돌리고 그 다음에
음. 네. 음.
근데 그것도 안 돼요.
그것도 안 되면 사랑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데 괜히 이렇게 만났다가 사랑도 식어지고 그 부모님과 아들의 관계도 이렇게 멀어지고 하게 되면 저는 그래요.
멀어질까 봐.
저는 제 마음상 저는 감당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고민의 주인공도 사실 이게 아닐까 싶어요.
음.
지금 이게 뭐 3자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사랑만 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부모님들이 이렇게 반대하면 이제 결혼 생활이 계속 헌탄치가 않으니까 그것 때문에
예. 네.
그렇죠. 우리가 드라마에서 엄청 많이
좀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전 주말
아유,
보잖아요.
드라마를 보는 것
저는 이
예.
같았어요.
사연 읽으면서 무슨
<laughs>
네.
부잣집 도련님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꼭 부잣집의 도련님이 <laughs> 이런 얘기.
사실 이럴 때는 이제 저기 시어머니가 저기 돈 1억 던져주면서 헤어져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또 그것도
<laughs>
<laughs> 그러면 유성 씨 받을 거예요?
아니에요. 만나주지도 않아. 네?
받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네.
네. 아니, 유성씨는 그럴 사람 아니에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더 달라고 하죠.
<laughs> 이거 다예요?
봉투 열어보고 이게 답니까?
저를 너무 작게 보시네요.
<laughs> 네, 농담이었고요.
근데 사실 이 친구분이 굉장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네.
여기 와서 무연고잖아요.
음.
거의가 다.
네.
어찌 보면 결혼해서 시부모를 만나게 되면 친부모 이상으로 의지하거든요. 그리고 잘하는 친구들도 봤어요.
네.
근데 참 많이 힘들겠네요.
<laughs>
<laughs> 갑자기. 네. 저희가 그래서 그 힘듦을 좀 달래주고 뭐 어떤 좀 조언을 좀 하려고 이 자리에 있으니까
네. 그래요. 이게 근데 사실 진짜 뭐 우리가 서로 두 사람의 사랑이 중요하지 시부모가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이게 결혼은 그 인륜지대사, 가족과 가족이 만나는 거다. 두 사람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맞습니다.
많죠. 그리고 결혼도 현실적이잖아요.
많잖아요. 네.
사랑만 가지고 어떻게 살아요?
그리고 또 저는 주변에서 이렇게 시댁에서 반대하고 아니면 뭐 그 친정에서 반대한 결혼을 했다가 결국에 이혼하는 그런 케이스도 본 적이 있거든요.
안 좋은 사례가 있구나.
왜냐하면 그게 서로 처음부터 뭔가가 이렇게 시작이 안 좋았으면 이게 잘 결혼해가지고 그게 잘 문제가 해결되고 좋아지면 상관이 없는데 이 처음에 얽힌 이 실타래가 계속 계속 결혼해서도 꼬이고 꼬여가지고 결국엔 더 문제가 악화되는 경우들도 우리가 본단
맞아요. 그렇게 되면 진짜
그렇죠.
말이에요.
답이 없어요.
네.
저는 정시어머니가 이렇게 만나도 안 주고 반대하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어차피 힘들 거 헤어져도 힘들고 반대하는 속에서 만나서 살아도 힘든 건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결혼해버리세요. 그리고 정말 아들, 딸 낳고 잘 사는 모습 보여주면 부모님이 언젠간 마음이 돌아서지 않을까요?
네.
부모 이기는 자식 없다고 들었거든요.
자식 이기는 거.
<laughs> 아, 그럼 이 결혼 절대 안 되겠네요.
근데 지금 아니 그렇죠. 너무 그걸 딱 생각하다 보면 이 앞뒷말이 바뀔 수도 있어요.
아, 저도 이런 실수 많이
<laughs> 그럼요.
맞아요. 그러니까
합니다. 저 많이 해요.
네.
이분의 사연이 제 사연처럼 막 제가 저번에 말했지 않았습니까? 남의 아픔이 제 아픔처럼 이입이 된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째내비도 나무 꼭대기에서 떨어질 때가
네. 흥분해가지고 네.
쨌네. 아,
있거든요.
네네.
<laughs> 쨌네.
<laughs> 네.
아니 근데 우리가 좀 그 생각을 그 아들 가진 부모님들은 만약에 며느리를 맞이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게 될까요? 사실 저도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또 시부모님을 만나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저도 궁금해요. 어떤 게 부모님 뭐 얘기하실 것 같아요. 유성아, 넌 이런 여자 만나야 된다 이런 얘기 하시지 않아요?
저희 어머니는 그 조건이 별로 없습니다. 일단 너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만나라.
아, 네,
아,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실 걱정을 하는 게 그러니까 나를 힘들게 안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너가 너무 그 사람을 이제 그 사람 때문에 모든 걸 책임을 져야 되고 부담감을 갖는 것보다는 좀 서로가 좀 이렇게 해서 살 수 있는
결국 일단 경제적으로 능력이 갖춘 여자를 만나라 이런.
그런 식으로 많이 <laughs> 저희 어머니의 어떤 마음을 대변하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부모님이 그 누구 하나가 이제 그 경제력이 없거나 집에 있거나 이러면 한 분이 힘드세요. 그러면 그게 힘듦이 가정의 어떤 화목과 이런 거와 연결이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가정생활이 또 이렇게 화목해지지 않고 행복하지 않다 보니까 그런 걸 이미 경험하신 분 입장에서 아, 그런 거는 좀 니네가 조금은 피해서 뭔가 좀 삶을 살아야 되겠니 이렇게 조언을 하는 거죠.
네. 음. 음.
근데 그대로 살라는 법은 없잖아요.
음.
네, 제가 또 좋은 대로 사는 거죠.
네.
네, 우리 은정 씨가 얘기한 것처럼 부모 이기는 자식 없는 것처럼.
그쵸, 그쵸. 맞아요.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이렇게 한 번의 실수가.
네, 아마 이거 계속 남지 않을까.
그럴 거예요.
<laughs> 네.
네, 오늘 최고의 명대사로 남지 않을까.
네, 명대사로.
네.
<laughs> 네.
<laughs> 우리 조미영 씨는 어머님이나 부모님께서 어떤 신랑감을 원하는지 궁금하네요. 네. <laughs>
<laughs> 저희 어머니 아마 목록이 쭉 있으시지 않을까.
근데 좀 지어지고 있진 않나요?
네, 지금 많이 지금 다 지워져 가지고 예, 몇 개 안 남았어요.
<laughs>
네.
네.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아있나 보네요.
네, 건강한 사람이면 된다. <laughs> 아, 근데 결혼을 할 때 북한 사람 이러게 되면은 많이들 못 만나보셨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지금 이 영상을 청취해 주시는 분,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은 북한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탈북민들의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일반 분들은 탈북민을 아직까지 한 번도 실제로 만나보지 않았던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잘 모를 때 편견을 갖기가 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북한에서 왔다, 탈북민이다 이러면 일단 경제적으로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그렇죠.
모르는 게 많을 것이다. 할 줄 아는 게 없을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을 갖고 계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 고정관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그분들의 나이 때는 어떤 북한함의 어떤 그런 것들이 교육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에 대해서, 북한 사람에 대해서, 북한 정부에 대해서 좀 가지고 있는 좀 안 좋은 그런 생각들이 있어서 사람을 좀 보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보기 전에 일단 배경을 보고 이제 그 사람을 평가해 버리니까 이런 현상들이 좀 벌어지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유정 씨 혹시 탈북민이어서 약간 내가 탈북민이어서 뭔가 이렇게 좀 차별받나? 이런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나요?
있죠. 네.
언제요?
적응해 오면서, 그러니까 최근에는 거의 없어요. 한 저는 4, 5년 때 그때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하나원을 나왔을 때 도우미 분이 이렇게 우리 인솔 해주잖아요.
음. 네.
근데 처음에 이제 동사무소를 갔어요. 갔는데 이분이 저를 보고 혀를 차더라고요. 이러면서.
왜요?
그러니까 저는 뭐 특별히 한 거 없어요. 그냥 동사무소에 딱 들어가서 이게 용지 이거 주잖아요. 우리 작성하는 그거를 그냥 주소까지 다 외우고 따다다다닥 써버렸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분이 어머, 북한에선 아가씨 많아?
어.
그 단지 그거만 했는데도.
아, 그 정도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순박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니까 소녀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뭐 혼자서 시장도 잘 돌아다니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물론 뭐 지금 좀 이렇게 세월이 지났잖아요.
음. 음.
지금은 또 어떤 견해를 갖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생각을, 그러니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자기 이것도 못 쓰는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음. 야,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게 모든 사람의 얘기는 아니지만 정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네.
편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네요.
예.
그럴수록 저희 영상을 여러분 많이 보셔야 됩니다. 그런 편견들을 이 영상으로 좀
네.
네.
많이 깨시길 바라요.
여러분 친구분들에게 저기 단톡방 있잖아요.
예.
근데 그런
저희 영상을 공유를.
적극 적극 예.
<laughs> 네.
편견이 뭐 나쁜 마음이라서가 아니라 모르니까.
그죠.
아, 맞아요.
그분들도
네, 모르니까 저희
예. 그렇죠.
모르니까.
잘 모르기 때문에 그걸
그러면 이렇게 모르는 우리 지금 여기 시어머니라고 해야 되나요? 아직 결혼을 안 하긴 했지만 이제 남자 쪽 어머님한테 잘 모르시잖아요.
네. 네.
네.
이런 모르는 분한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북한을 알리고, 예.
그러니까 이 정말 다행인 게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이 커플은 남자친구의 사랑이 굳건해요.
네.
아,
아,
예, 이게 정말 너무 예, 지금 예,
맞아요. 네. 진짜 이게 다행이에요. 아니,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니도 반대하고 아들도 난 어머니 뜻을 따르겠어. 너랑 헤어지겠어.
아이,
해버리게 되면 여자는 어떡하라고요.
아니 그럼 이러면 문제가 돼. 그럼 뭐 무슨 문제예요?
그니까요.
그럼 그냥 헤어지면 되지.
헤어지면 돼요. 네.
이 세상에 그 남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 말은 <laughs> 상처가 크다는 얘기예요.
아이, 그 뭐 꼭 고민할 게 뭐 있어요.
상처가.
아니, 그런 사람은 그냥 빨리 헤어져야 된다.
아니, 빨리 헤어지고 나서 다른 사람을 찾는 게 덜 상처예요.
당장. 예. 그쵸. 그거는 뭐 고민하고 슬퍼할 것도 없어요.
네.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그거는 빠르게 정리를.
그렇죠.
독하시네요.
그럼요. 지금
그래서
생각은 되는데 마음이 안 되는 게 사람이에요.
네, 그게 자꾸 생각하다 보면 마음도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진짜 굳건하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저는.
네, 그게 정말 다행이어서 두 분이 약간 잘 상의를 하면서 이게 부모님 마음을 좀 이렇게 풀어드리고 기왕하는 거 부모님의 승낙도 좀 얻고 행복하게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예. 예. 근데 뭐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그러잖아요.
음.
오히려 지금 완강하게 반대를 하고 있지만 더 정성을 들이고 정말 거절하면 안 되겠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한번 노력해 보세요.
음.
울지만 말고.
음. 그러니까 노력은 할 텐데 우리가 구체적으로
예.
네.
무슨 노력을 어떻게 할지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게 좀 지금 이분도 지금 막막할 거예요.
네, 필요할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지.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가 둘이 다시 재결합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 더 이제 사랑이 더 강해지고 이제 돈독해지는데 그럴수록 또 부모님이 이 커플을 여자를 보는 시선은 또 더 안 좋아질 거 아니에요.
음. 네.
헤어졌다가 또 만나고 이러니까 이럴수록 어떻게 하면 부모님의 어머님의 마음을
그렇죠. 이럴수록 가운데서 남자의 역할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는 지금 그 여자 입장에서 한번 좀 고민을 해보고 유성 씨는 그 남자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좀
가장 중요하죠, 그게. 네.
저는 방법을 조금은 생각을 해보면 남자가 이 여성분의 장점을 어머님한테 좀 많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솔루션을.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김장을 할 때 이제 데려가서 이제 그 잘하는 모습 굉장히 많이들 잘 하시잖아요.
어. 음. 음, 음. 음.
그런 거 어렸을 때부터 하셔가지고 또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장을 담근다던가 이런 그 여성분이 할 수 있는 장점들을 어머니한테 조금은 보여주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노출시키는 거죠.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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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머니 마음이 좀 돌아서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네, 네, 제가 쓰려고요.
아, 좋은 방법이에요. 네.
네.
<laughs> 좋은 방법이에요. 그 내 아들이 여자를 만나서 더 밝아지고 더 좋아지고 이런 모습을 보면 엄마는 말은 안 해도 조금씩 마음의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저는 분명 생각해요.
느끼는구나.
아들한테 제일 관심 있는 게 엄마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은정 씨는요?
<clears throat>
저는 같은 생각이에요. 왜냐면 지금 반대하는 이유도 자기 아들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더 좀 좋은 여자 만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반대하는 것도 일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소중한 아들이 이 여자를 사랑할 때는 그만한 가치가 있고 여자에게서 좋은 점이 많은 거가 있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보통 엄마들은 내 아들을 홀렸어.
그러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laughs>
사랑은 일단은
제가 <clears throat> 결혼하면 완전 달라질 거야. 그러니까 하지 마.
<laughs>
이렇게 지금 이런 마음을 가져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니까요. 그러니까
네.
네.
시어머니 되실 분께서 조금 아들을 생각해서 마음을 좀 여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저는.
조미영 씨는 어떤 또 해결책을 좀 강구하셨습니까?
일단 부모님이 그 아들한테 뭐 만약에 여자 만나러 난 너 또 여자 만나러 가 뭐 이렇게 좀 화내시거나 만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을 거듭하실 경우 일들이 생길 텐데 그럴 때 절대 화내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아, 어머니한테.
예. 만약에 엄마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좀 그거를 엄마 마음 충분히 이해하고 좀 엄마를 예.
그래, 엄마, 엄마, 나 잠깐 나가서 그냥 얼굴만 보고 늦지 않게 12시 전에 술 안
음.
근데 그래도
음.
먹고 들어올게.
안 되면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상사병으로 쓰러지는 거죠. 밥 안 먹고. <laughs>
저 초딩이에요? <laughs> 진짜.
<laughs> 아니, 요즘 드라마에 그런 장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약간 입술 다 터가지고 이렇게, 예, 아침에 일어났는데 커피 착 흐르고
네.
<clears throat>
이런 거요. 네, 너무 우리가 결혼 한번 하려고 드라마를 한 편을 제작을 해야겠네요.
아니 너무 안 되니까.
<laughs> 네.
너무 안 되면.
아니요. 근데 사실 그거는 너무 극단적으로 가는 거 사실 그렇게 상사병이 걸리려면 그 연기로 이제 하긴 어렵고 어떤 실질적으로 정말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조미영 씨가 얘기한 것처럼 어머니가 화를 낼수록 더 이렇게 부드럽고 따뜻하게
네. 네.
음.
다가가서.
그게 가장 중요하죠.
네.
네. 자, 그래요. 저는 마지막으로 우리 여자분한테 염려가 커서 하는 말일 수도 있는데 너무 내가 꾸준히 이어가지 못할 노력을 너무 심하게 하지는 말아라라는 그런
<clears throat>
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그 시어머니의 마음을 얻겠다고 해가지고 지나치게 너무 나를 희생해가고 내가 힘든 걸 참아가면서까지 너무 하지는 말았으면 좋겠고 좀 시간을 두고 꾸준히 남자에게 좀 이렇게 남자와의 관계를 좀 더 돈독하게 만들어가고 그러면서 이 남자가 어머니와의 사이에서 어떻게 하는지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너무 결혼을 서두르지 않는
음.
않았으면
게
네.
좋겠다.
저도
어떨까라는, 왜냐면 이런 상황에서 막 급하게 결혼을 서두르는 게 저는 방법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조금 좀 관계 개선을 천천히 해 나가면서 좀 지켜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 드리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자분이 여자에 대한 마음이 굳건하다고 하니까 그걸로 저는 행복하실 것 같아요.
네.
조미영 씨도 그래서 행복하시죠?
아, 네.
네. 그런 관계 쭉 지켜보면서 지금 한 7년 동안 <laughs> 행복하시죠?
음.
자, 급하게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laughs> 저희 마무리를 늘 이렇게 급하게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자, 그래요.
<laughs>
또 오늘도 저희 이렇게 고민에 저희 나름대로의 그 좀 해결책들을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요. 보고 계신 분들도 또 댓글로 사연으로 저희에게 좋은 내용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유정 씨가 단독으로 한번 인사 한번. 네.
아, 네. 아, 고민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계세요. <laughs>
아이, 잘한다. <laughs>